또 걔네 있어요? 노스로워킹. 여러분들 노스로워킹. 알로왕님 끌려갔다. 조심. 아 이거 무조건 돌면 다시 돌텐데다스로워킹 노스 에브런 노스로워킹. 이 이스로 다 사이로. 오스키퍼 천천히 깔아주세요. 나중에. 지금은 그냥. 디펜드 걔네 네가아오는 중. 네. 애니로 프리로도 쫓아오고 있어요? 애로 이거 프리로 이그 캔들리 뒷... 아니야? 프리로 또그뒤 쫓는 아니요, 그 아니, 아니 아니 그냥 해도 돼요 한니 아니 아니 오케이 애로로로로로했어요이스워사우로사로사로사로 사우스 이스로 사우스 로 사우스 로 감사합니다 여기서 드드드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지금 내쪽에 네 지금 내쪽에 네 내쪽에 네 지금, 지금 나 지금 나 애니로 워킹 애로 워킹 즈들어로로로로로 엔으로 갈게. n 로이 돌아. 여기서 우스스트로 여기서 우스스트로 여기서 우스스트 여기 사우스스트로 여기서, 여기서 풀드 펜 준비해. 이고 할게. 풀 준비해. 풀드 펜 준비해. 풀, 준비해. 풀 준비해. 여기서 홀드. 홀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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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갇혔어. 홀드요. 여기서 베스트 초크로. 홀드요. 홀드요. 아이디 아이디. 노스 로킹 노스 로킹 노스 로킹 노킹 인게이지 프리로 노스 로킹 노스 로킹 로킹. 프리다 nw 인게이지 준비. nw 인게이지 준비. 아, 나 밀렸다. 지금 님안 되나? 없어 없어. 나도 페이 이, 아 다시 우리 사우스 이스트 타는... 살짝 올리 사우스 이스트로 갈게. 사우스 이스트 살짝 올게. 사우스 이스트에풀 디펜 준비해. 사우스 이스트 풀 디펜. 아내 먹고 푸션 먹어 푸션 먹어 푸션 먹어 내야 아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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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내 아내야, 아내내려갈게야 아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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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내내야아내내야 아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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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스러워이, 사우스러워이, 사우스러화이, 프리로打, 오케이, hold, hold. 사우스 로킹 r 우스로킹 o 우스로킹 o 리 k s h o c k h o c k South r o s 스 t 로 와! 여러분 South r o 우 s t 와 r 우스 South 스 o s 우 t h r 와 South 와 o s t Rock, South r o o k South r o s t Rock, South Rock, South Rock, South Rock, South Rock, s 소스웨이트로 스웨이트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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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노스로 와, 노스로 와, 노스로 와. 노스로 와, 노스로 와, 노스로 와. 노스로 쪽에 엔게이지 준비. 내 쪽에 지금 3, 내 쪽에 2, 내 쪽에 디펜스, 디펜스. 아, 디펜스, 디펜스. 다시 노스로 오케. 스로 오케. 스로 오케. 스로 오케. 스로 오케. 스로 오케. 지금 내 쪽에 지금 이 사이드 지금 3, 내 쪽에 2, 내 쪽에 1. 지금 나, 지금 나, 지금 나. 다스로 오케. 스로 오케. 노스로 오케. 노스로 오케. 노스로 오케. 노스로 오케. 노스로 오케. 노스 여러분들, 콜로 샷아서 와. 노스로킹, 노스로킹. 쭉 노스로, 쭉노스일 노스, 일스프리로, 일스프리로. 예. 쭉 노스, 쭉 노스. 쭉, 많이 노스. 같은데? 쭉 노스. 쭉 노스, 쭉 노스. 여기서 디펜 준비하면서 노스로. 디펜 준비하면서 노스로. 아니, 이거, 아니, 베이크. 아니, 아니. 이거 베이크 이거 베이크베이크 인간 폼 조심. 노스 이스로 살짝 감을게. 계속 애니로. 감아줘. 아이거 빡세네. 여기서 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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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컵 홀드, 디펜 준비하고, 웨스트로, 살짝 웨스트로, 짝 웨스트로, 우리 지원스케다 빠졌다, 웨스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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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스트로 다시, 클랙, 블랙히다 여기서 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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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드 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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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 노스 a n 스3트리 k a 풀브 o u t h w e s t s o 스 t h 로 사우스웨스 로 사우스웨스 t is d o s t 사우스웨스 o u t h w e s t is d 스 s t r o k e Dostroke. 3b. 3b. Okay. 3b. Okay. 3b. Okay, okay. Okay. 브롤인데. Okay. Okay. 프리 so... Okay. o 트로 나가야 돼요 노스 a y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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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